반려견과 함께 생활하다 보면 가끔 강아지가 갑자기 우다다 뛰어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행동을 보면 귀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강아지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도 하죠. 강아지가 우다다 뛰는 이유는? 첫 번째는 에너지 방출. 강아지는 기본적으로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으며 신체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방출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우다다는 강아지가 넘쳐나는 에너지를 빠르게 태우고 긴장을 풀기 위한 자연스러운 방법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놀이와 흥분 표현. 놀기 좋아하고 장난기가 많은 강아지는 장난감이나 다른 반려동물 또는 사람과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흥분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다다 뛰는 행동은 즐거움과 흥분의 표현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와 불안. 때때로 강아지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변화, 두려움, 외로움 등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우다다는 이러한 감정을 완화하고 스스로 안정을 찾기 위한 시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운동 부족. 규칙적인 운동과 산책을 하지 않는 강아지는 에너지 수준이 높아져 우다다를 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강아지의 체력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운동과 놀이를 권장합니다. 다섯 번째는 본능적인 충동. 강아지는 타고난 사냥꾼으로서 움직이는 물체나 대상을 쫓으려는 본능적인 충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다다는 이러한 충동을 만족시키고 야생에서의 생존 기술을 연습하는 방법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강아지 우다다 슬개골 탈구 문제는 없을까요? 이 부분이 아마 많은 보호자분들의 걱정거리겠죠. 우려하는 대로 강아지가 우다다 하는 행동은 슬개골 탈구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달리거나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것은 슬개골에 무리를 주기 때문입니다. 슬개골 탈구는 소형견에서 자주 발생하는 관절 질환으로 무릎뼈가 제자리에서 벗어나는 질병입니다. 유전적인 요인이 큰 영향을 미치지만 비만이나 미끄러운 바닥 등 환경적인 요인도 발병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강아지가 우다다 행동을 자주 보인다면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거나 발바닥 털을 짧게 잘라주는 것이 좋으며 체중 관리 역시 필수입니다. 강아지 우다다 행동, 긍정적인 부분도 있나요? 물론 강아지 우다다 행동에는 부정적인 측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행동은 강아지의 본능적인 욕구를 충족시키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강아지는 사냥개의 본능을 가지고 있어 달리고 쫓는 놀이를 좋아합니다. 우다다 행동은 이러한 본능을 충족시켜줄 뿐 아니라 체력을 증진시키고 근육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물론 과도한 우다다는 보호자를 힘들게 할 수 있지만 적당한 수준이라면 오히려 권장할 만한 행동이기도 합니다.
강아지 우다다 줄이고 싶다면?
자기야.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충분한 운동과 놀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최소 1시간 이상의 산책이나 놀이를 통해 에너지를 충분히 발산할 수 있도록 해주면 우다다 행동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 실내에서 장난감을 이용해 놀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이런 방법으로도 우다다 행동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강아지가 우다다 뛰어다는 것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강아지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